다 함께 찬송가 오백육십사 장, 오백육십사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오백육십사 장입니다. 예수께서 오실 때에 그 귀중한 보배 하나라도 남김없이 다 찾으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정한 보배 빛난 보배 주 예수의 보배 하늘나라 두시려고 다 거두시리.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주를 사랑함이 나이 이 세상에 살 때 주의 말씀 순종하면 참 보배로다. 샛별 같은 그 보배 면류관에 달려 반짝반짝 빛나게 비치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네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하는 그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아멘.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요구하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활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도를 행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분을 섬기는 것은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생활의 구체적인 표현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요구하시는 것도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겁니다. 경외라는 말은 두려움과 존경심의 의미가 복합되어 있는 표현인데, 하나님께 대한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만 성도다움을 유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 일 장 칠 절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인생을 실패하는 <coughs> 대개의 사람들이 안고 있는 문제는 외적인 조건이나 환경의 열악함이 아니라 이 지식의 부재입니다. 이 지식은 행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위하여서 꼭 필요한 것인데, 대학의 강의실이나 뭐 박사학위 논문에서 얻을 수 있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만 소유하게 되는 매우 특별한 지식입니다. 이 지식이 없으므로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소중한 자원들을 낭비합니다.
미국의 시인이었던 롱펠로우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로키산 꼭대기에서 어, 동과 서로 흐르는 물이 처음에는 그 꼭대기에서 볼 때 처음에는 불과 몇 메타밖에 안 떨어져 있지만 나중에는 수천 킬로미터의 간격이 생긴다, 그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처음에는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는 이보다 더 엄청난 간격으로 벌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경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분의 말씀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두려움과 존경심이 있는 사람은 마땅히 그분을 사랑하며 그분께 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기 마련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그분보다 다른 무엇을 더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을 거스려 행한다면 그는 실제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것 아닙니다. 진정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인하여 그분을 경외하는, 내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증거를 보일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십삼 절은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켜야 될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규례와 명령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어, 알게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뭐냐? 그들을 속박하기 위함이 아니라 행복하게 하시려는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자기 백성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사는 그들의 행복입니다. 자기 백성이 복을 얻고 그 모든 약속에 참여케 하시려고 하나님은 계명을 주셨으며 또한 이것을 지킬 것을 요구하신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명이 너무나도 무겁다라며 투덜거립니다. 그러나 요한일서 오 장 삼 절 보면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삼십 절도 보면 주님께서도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계명이 무겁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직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규례와 명령을 주셨지 짐을 지워주기 위해서 주신 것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아들까지도 내어주셨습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아무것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계명이 무겁다고 그렇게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행복한 삶을 위해서 반드시 지켜야 할 신호등과 같은 겁니다. 신호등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운전자는 주행을 정지해야 됩니다. 모든 운전자는 이 신호등이 지시하는 대로 따르면 사고가 나지 않습니다. 빨간불인데 무시하고 직진하고자 할 때 그때 사고가 발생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이와 같습니다. 그분이 가지 말라고 빨간불을 켜시면 서야 됩니다. 아무리 자신이 원하고 또 여건이 조성되었다 할지라도 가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파란불이 켜지면 주행해야 됩니다. 더 머물러 있고 싶어도 앞으로 나아가야 다른 차들이 정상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우리의 삶을 행복으로 인도하는 신호등이므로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부뚜막에 소금도 집어넣어야 짠 것처럼 행복한 삶을 위한 재건 요소들이 구비되어 있어도 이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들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우리의 몫입니다. 공식을 도, 도입하여서 수학 문제를 푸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공식대로 열심히 다름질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부모가 사랑하는 자녀들의 행복을 바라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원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십사 절은 하늘과 모든 하늘의 땅과 땅에 있는 일체 것들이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육안으로 식별할 수 있는 것들은 물론 식별이 불가능한 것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그 그분께 속한 그분의 소유다라는 사실 역시 당연한 말씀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우리 모두가 그분이 공급하시는 것들을 힘입어 살아감을 알게 합니다. 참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도 살아있는 사람 한 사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그분께 속해 있으며 우리의 호흡도 그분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다른 피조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지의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다 그분으로 말미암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에 대한 당신의 공급을 중단하신다면 인류는 파멸의 위기를 맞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 특히 성도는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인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물론이고 병들어 허약한 사람, 지체 부자유자들을 비롯하여서 어떤 종류의 장애가 있는 사람이라도 그분에게 감사함이 마땅합니다. 우리에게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여기에는 훌륭하고 좋은 것, 아름다운 것들만 포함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일체, 우리에게는 일체의 것들이 모두 다 해당됩니다. 소유가 적어도 많이 가진 자와 마찬가지로 감사해야 되고, 공부를 많이 못했어도 저명한 학자와 같이 똑같이 감사해야 됩니다. 그것은 우린 본래 아무것도 아닌 자들인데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모든 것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불평이나 일삼으면서 원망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속한 것들을 누리기에 적절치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데에 필요한 것들, 모든 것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물질도 충분히 주실 수 있고 그 밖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들을 얼마든지 허락하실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우리의 태도입니다. 돈을 두고 가게에 있는 물건을 사는 사람도 투덜거리나 짜증을 내면 가게 주인이 싫어합니다. 하물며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을 아무것도 치르지 않고 아무 값도 치르지 않고 무료로 사용한 사람들입니다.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한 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는 무엇이든지 내가 노력해서 얻기보다도 한 것처럼 생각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어떤 경로를 통해 얻게 되었든지 간에 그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저희들에게 달고 오묘한 말씀 주시며 귀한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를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더욱 사랑하여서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하면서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고 말씀을 거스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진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임을 그 증거를 보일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계명이 무겁다라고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들을 준비해 주셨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제 주신 것을 가지고 열심히 다름질하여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복을 원하시는 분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 모두들, 특별히 성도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로 인하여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건강한 것뿐만 아니라 건강한 사람들은 물론 병들어 허약한 사람들까지도 지체 부자애들을 비롯하여서 어려운 여러 종류의 장애가 있는 사람이랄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저희들 이 모든 것에 아버지 하나님으로 인하여 얻게 되었으므로 불평이나 일사보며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 모든 것을 충분히 누릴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 가정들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로 인하여서 힘든 상황들로 인하여서 고통 가운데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갖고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마다 더더 큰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시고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 구하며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문제를 해결하여 주옵소서. 필요를 채워 주옵소서. 여러 가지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들의 필요한 모든 것들 가운데에 은혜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가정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언제나 우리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믿음의 가정들로서 부족함이 없는 가정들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크고 작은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영혼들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랜 시간 동안 투병하고 있는 영혼들도 있고 또 어제 수술한 영혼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잔병을 치르고 있는 그런 영혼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모든 것들 우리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완벽하게 치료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육적인 질병의 원인이 되는 모든 요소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강건함으로 완벽한 치유함으로 하나님 앞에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으로 시험에 든 자들, 상처받은 자들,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 시험에 든 자들, 그리고 아픔 가운데 있는 영혼들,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영혼들, 주님께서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상황들과 형편들이 이들이 이러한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에 처하게 하였지만, 아프게 하였지만, 힘들게 하였지만 우리 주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아픈 마음 상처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안아주신 은혜로 위로받게 하여 주셔서 우리 주님의 은혜로 다시금 주님 곁에 나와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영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영적으로 강건하여진 은혜 가운데에 주님께 나와 예배드리는 가운데 더욱더 믿음이 견고하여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충성되이 쓰임받을 수 있는 믿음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이 세상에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거나 좋지 않은 모습, 그런, 그런 모습을 보이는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를 통하여서 믿지 않는 영혼들까지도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끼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라고 하는 울타리를 넘어서 이 지역 일대의 모든 영혼들에 이르기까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복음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주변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언제든지 이 교회를 향해 나와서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귀한 제단 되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의 담이 허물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나오는 그 모든 길들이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 되게 하여 주셔서 그리하여서 세상에서 영원한 죽음으로 나아가는 그 수많은 영혼들, 한 영혼 한 영혼 이 교회를 통하여 구원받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모든 성도들 더욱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열심을 다하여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섬기게 하여 주시고 이 제단에서는 주님의 올바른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이 능력 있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셔서 그리하여서 이 교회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 영광 받을 수 있기를 원하오니 이 교회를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교회만 다니는 자들이 아니라 나의 이익을 위하여서 내가 뭔가를 목적으로 교회를 다니는 자들이 아니라 진정으로 말씀과 기도로 준비되어 영적인 변화를 체험하고 구원받은 우리가 진정 주님께 쓰임받기 위하여 제자된 삶으로 변화되는 성도들이 이 제단에 차고 넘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 주의 제자로 삼아주셔서 더욱더 훈련되어지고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모두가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튀르키예에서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 세상 곳곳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한 모든 영혼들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이 다시금 이전만큼 이전보다 더 안정되고 아버지 행복한 삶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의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들고 나온 교우들 있습니다. 부르짖으며 기도할 때에 응답받고 돌아간 역사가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